제목 삼성 반도체 왜 이렇게 처참하게 망했을까? 야, 너 삼성 반도체 요즘 왜 이렇게 힘든 줄 알아? 미중 갈등 때문이야. 미국이 중국의 첨단 반도체 못 팔게 규제하면서 삼성은 이미 만들어둔 제품을 창고에 쌓아놓고 있어. 팔지도 못하는 걸 그냥 들고 있으니 회계상 손해 처리, 재고 충당금이라는 걸로 일조 원을 손실 잡았어. 거기다 파운드리 사업도 휘청이고 엑시노스는 주력 스마트폰에 못 들어가고, 근데 디램은 오히려 날라갔어. 왜냐면 미국 관세전에 중국 기업들이 미친 듯이 주문했거든. 이런 게 바로 정치가 반도체에 미치는 진짜 영향이야. 결국 삼성은 하반기 에이치비엠쓰리라는 고성능 메모리로 승부 보려 해. 에이아이 칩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이지. 포인트는 딱 하나야. 삼성이 엔비디아 공급망에 들어갈 수 있느냐? 못 들어가면 에이치비엠 왕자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먹고 삼성은 진짜 뒤처질 수도 있어. 기술이 다가 아니라 정치 고객과의 신뢰가 반도체 미래를 바꾼다. 단순 실적표만 보면 아무것도 안 보여. 인사이트는 이거야. 제목 삼성전자 진짜 망한 걸까? 아니면 반등각일까? 너 이 분기 삼성 실적 보고 깜짝 놀랐지? 사조? 이게 삼성이라고? 하는 소리 나올 정도로 진짜 실망스러웠어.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건 일부러 손실을 미리 털어낸 거야. 미국 제재 때문에 중국에 못 파는 반도체들을 일조 원 손실로 그냥 정리해버림. 이참에 털자라는 느낌이지. 그리고 주가 올리려고 자사주도 사조어치 매입하고 이 점 팔조는 그냥 소각해버림. 이건 기업이 말하는 거야. 나 아직 죽지 않았어. 하반기 가자. 그 근거는 에이치비엠쓰리 납품 재개, 폴더블폰 신제품 출시, 디램 가격 상승. 특히 엔비디아랑 손잡으면 진짜 날아갈 수도 있어. 그래서 핵심은 이거야. 지금이 실망 매도 타이밍일까? 반등 베팅 타이밍일까? 단순 숫자 말고 기업이 뭘 준비하고 있는지를 봐야 진짜 투자자야. 제목 트럼프 관세 폭탄, 한국 기업 미국에서 쫓겨날 수도 있다. 미국이 한국산 냉장고, 배터리, 변압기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 때린다고 하잖아. 그거 진짜 무서운 얘기야. 왜냐면 삼성 엘지는 대부분 미국에 팔기 위해 한국에서 제품 만들고 있거든. 근데 갑자기 미국에서 니네 물건 이십오 퍼센트 비싸게 팔아야 하면 어떻게 돼? 안 팔려. 손해, 철수. 그래서 지금 기업들이 다 미국에 공장 짓고 아니면 관세 적은 나라로 우회하려고 분주해. 심지어 배터리 소재 회사는 아예 미국 공장도 없어. 관세 맞고 그냥 녹다운이야. 여기서 핵심 인사이트 하나. 이건 제조업의 게임이 아니라 공급망 싸움이다. 누가 더 빠르게 생산라인 옮기고 유연하게 대응하느냐가 생존을 결정해. 제품 좋고 기술 있어도 관세 한 방이면 다 무너져. 제조업 시대에서 공급망 전략의 시대가 왔다. 제목 지피유 전쟁 시작. 에이아이 주도권. 결국 클라우드가 쥔다. 요즘 에이아이 하려면 뭐가 제일 중요하냐고? 지피유야. 컴퓨터 그래픽 칩 아니고 에이아이 연산을 빠르게 해주는 연산 엔진이야. 근데 이게 없어서 난리야. 에이아이 회사들 지피유 못 구해서 모델 못 돌림 이러는데 정부가 나섰어. SKT랑 네이버가 지피유 도서관처럼 임대해주는 사업을 따낸 거야. 이건 단순 장비 대여가 아니야. 에이아이 생태계를 정부 주도로 끌고 가겠다는 선언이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누가 이 지피유 클라우드 플랫폼을 잘 구축하느냐? 결국 에이아이는 데이터 지피유 알고리즘이 핵심인데 지피유 인프라 장악한 곳이 미래 산업을 쥐는 거야. 구글, 아마존도 이거 때문에 돈 벌거든. 한국에서도 에이아이 산업이 커지려면 클라우드 인프라 먼저 키워야 한다. 제목 중국 비와이디 전고체 배터리로 판 뒤집는다. 전고체 배터리 들어봤어? 불도 안 나고 충전도 빠르고 주행거리 천팔백 킬로미터 넘는다는데 중국 비와이디가 이걸 전기차에 넣고 테스트 중이래. 와, 이거 진짜면 게임 끝이다 싶지? 근데 말이지, 아직은 공식 발표도 아니고 기술 검증도 안 됐어. 근데도 전 세계 배터리 기업들이 긴장한 이유는 뭐다? 중국은 빠르고 공격적이니까. 한국 기업들은 이천이십칠 년 이천삼십 년 양산 목표로 비교적 신중해. 기술적으로 아직 어려운 게 많거든. 제조원가도 비싸고 수명도 짧아. 하지만 중요한 건 여기야. 전고체 배터리는 결국 승자독식 시장이 될 가능성이 높다. 선점하면 모든 전기차 기업이 그 회사 걸 쓴다고 봐야 해. 이건 단순 기술 개발이 아니라 생태계 싸움이야. 제목 대출 막았더니 오피스텔이 뜬다. 서울 아파트값 너무 올라서 정부가 대출을 꽉 조였거든. 육억까지만 빌려줘 이렇게. 그랬더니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 천십이억짜리 중저가 아파트랑 오피스텔로 수요가 확 몰린 거야. 왜? 오피스텔은 대출 규제 대상이 아니야. 아파트처럼 생겼는데 법적으로는 준주택이라 우회가 가능해. 게다가 월세 수익률도 꽤 괜찮아. 요즘 전세가 월세로 바뀌면서 오피스텔이 월세 황금어장이 됐거든. 핵심은 이거야. 규제를 하면 수요는 우회한다. 그게 바로 풍선효과. 정책은 단기적으로 가격을 조정하지만 수요는 숨구멍을 찾아서 다시 움직여. 투자자라면 이 흐름을 읽는 눈이 제일 중요하다. 제목 일본 경제 진짜 다시 무너질까? 일본 정부가 공식적으로 발표했어. 우린 지금 경기 악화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무려 사 년 열 개월 만이야. 왜? 수출 안 돼. 자동차도 안 팔려. 미국 관세도 터질 위기고 외국인 관광객도 예전 같지 않아. 이러다 보니 경기 지수가 슬슬 미끄러지더니 기조 판단이 악화로 딱 바뀐 거야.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배울 점은 뭘까? 수출 중심 국가는 글로벌 정책 변화에 민감하게 흔들린다. 일본만 그럴까? 우리도 마찬가지야. 트럼프 관세, 중국 경기 둔화, 금리 인상 다 우리 기업들한테 직격탄이지. 그래서 지금 같은 시대엔 내수만으로 버틸 수 없는 구조를 벗어나야 해. 경제 구조 다변화가 진짜 살길이야. 제목 트럼프 결국 우크라이나에 무기 푼 이유. 트럼프가 원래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에 부정적이었거든. 근데 갑자기 바뀌었어. 우리는 더 많은 무기를 보낼 것이다. 왜? 푸틴이 휴전 거부하고 러시아가 미사일 드론 난사하니까 트럼프도 입장 바꾼 거야. 이번에 보내는 무기 보면 어마어마해. 패트리엇, 헬파이어, 에프 십육용 미사일까지 그냥 풀 패키지야. 여기서 핵심은 뭐다? 전쟁이 길어질수록 무기 만드는 기업들은 돈을 번다. 그래서 방산주들이 주목받고 있어. 전쟁 뉴스는 단순 국제 뉴스가 아니야. 전쟁 돈이라는 냉정한 현실이야. 이런 때일수록 감정에 흔들리지 말고 구조를 봐야 해. 전쟁 땐 무슨 산업이 올라가고 뭐가 흔들리는지 그게 진짜 투자자의 눈이야.